윗잠재 마력 한 줄에 방무 한 줄, 아랫잠재는 마력 십이 퍼센트가 띄어져 있어요. 한 달에 현재는 얼마 하세요? 레레를 코인샵으로 간 거라고? 엠블렘에 돈을 안 썼어요? 네? 여러분들, 이 세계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저의 제국구조대를 신청하기 위해 연차까지 쓰신 분이 있다고 하면 믿겠습니까? 주스텟 이 점 구의 불독인데 이지루시드가 잡히지 않아서 저에게 문의를 넣으셨는데 도전 영상을 받았습니다. 현재는 제가 몇 개는 좀 분석을 해놓은 상태인데 약간 죽는 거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극딜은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좀 무난하게 강하시더라고요. 에르다도 막 갈구고 다다다다다다 때리니까 일단은 주스탯이 이 점 구나 되시기 때문에 딜적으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어, 엄청나게 쭉쭉 깎이죠. 현재 제가 생각했을 때 극딜을 넣었을 때 한 두 줄 정도? 한 그 정도만 까여도 생각 이상으로 무난한 상황이라고 보기 때문에 딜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러다가 강력한 소환수 같은 게 나왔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거 좀 불편했어요. 왜 불편한지는 뭐 나중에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보니까 죽으실 때 그 텔포를요 잘 쓰셔야 됩니다. 여기도 지금 잘 보면은 위에서 뭔가 뜬 걸로 보이거든요. 이따 또 제가 지적을 해드리겠지만 이거는 또 왜 죽었냐면요, 안 보이잖아. 이거 보이세요? 지금 여기 순간적으로 위에서 골렘이 나온 거 보이세요? 순간적으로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이펙트를 낮추셔야 됩니다. 이게 텔포 직업은 이거 위에서 뜨는 게 진짜 피하기 쉽거든요. 근데도 못 보고 죽잖아요. 한 가지 모르시는데 이때는 ethereal form을 쓸 게 아니라 현재 잘 보면 피가 풀피잖아요. 그 텔포 직업은요 하나 정도는 지나갈 수 있거든요, 이지 기준으로는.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 피를 채운 다음에 ethereal form을 쓸 게 아니라 그냥 텔포로 지나갔으면 생존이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. 나비에도 한번 죽으시더라고. 신경을 안 쓰고 죽는 사태가 발생했는데 일 페에서 좀 데카 관리하는 방법을 좀 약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이 분 오십 초, 그러니까 이십삼 분 정도 남았을 때 이 phase를 간다는 건 충분히 이 phase는 공략이 가능한 수준이거든요. 야, 일 phase 좀 전략을 좀 짜드리는 쪽으로. 이 phase는 뭐 제가 그 많은 분들께 말하는데 경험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없다고 판단이 되고요. 애초에 벌써 딜도 쭉 까여 있잖아요. 이 phase에서 뭐 해주건지만 파악하고. 아하, 어? 이걸 왜 죽지? 아니, 아니, 야, 야, 아니 지금 뭐 하십니까? 저 위에서 대놓고 난 칼날을 날릴게요 했는데 난 그냥 제거해야지 하다가 그냥 왜 죽습니까? 어?
아무튼 제국구조대입니다. 적당하게 살펴보고 해결해 드릴게요. 유니온을 아예 안 키운 건 아니고 되게 골고루 키우고 계시네요. 이백오십이 레벨 불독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지루시드 일 인 격파 안 된 것 확인했습니다. 링크는 현재 이렇게 착용을 했는데 레지스탕스 링크가 있잖아. 있는데 왜 안 껴? 그러니까 레지스탕스 링크가 있고 없고가 생각보다 큰 차이를 가져오기 때문에 저는 그냥 시프 커닝을 빼고 이걸 낄게요. 유니온은 육천오백삼십사로 이지루시드 잡으려면 육천 이상은 제가 권장을 드리는데 그 정도는 잘 채운 것 같습니다. 오 차 스킬은 뭐 딱히 흠볼 게 없어 보입니다. 그냥 완벽한데? 주스텟 이 점 구 불독 분해 템창입니다. 레전더리 장비하고 무브엠 정도 살펴볼게요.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입니다. 윗잠재 이십일 퍼센트, 아랫잠재 마력 십이 띄워져 있네요. 아케인쉐이드 무기입니다. 십칠 성에 마력초어 백칠십 잘 띄워두셨고 윗잠재 보공 한 줄에 마력 한 줄, 인트 한 줄, 아랫잠재는 마력 한 줄이 띄워져 있습니다. 엠블렘입니다. 윗잠재 마력 한 줄에 방무 한 줄, 아랫잠재는 마력 십이 퍼센트가 띄워져 있어요. 한 달에 현질 얼마 하세요? 레레를 코인샵으로 간 거라고? 엠블렘에 돈을 안 썼어요? 네? 선 넘네. 뿌리고 나갑시다 형님. 안돼. 보조 무기입니다. 윗잠재 보보 크리티컬 확률, 아랫잠재는 공격력 구 퍼센트 띄워두셨습니다. 아케인포스는 꾸준히 하고 계세요. 어, 생각보다 만렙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스텟 이 점 팔입니다. 보공은 삼백십육 퍼센트, 방무는 구십삼 퍼센트, 수공은 구백십사만에서 구백육십이만. 어빌리티 첫 줄은 법지를 잘 띄워두셨습니다. 아무튼 이걸로 이지루시드가 잡히지 않는다고 하는데 현 시점에서는 충분히 클리어 각은 보이기 때문에 일 페이지에서 제가 전략을 좀 짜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현재 좀 슬픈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강력한 소환수는 완벽하게 기도해야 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위텔도 되는 것도 아니어서 강력한 소환수를 피하는 법은 그냥 기도 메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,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알지만 어 지금 봤어? 지금 머리 위에 뜨자마자 제가 보고 피한 거 봤어요. 본인이 할 때 이거 안 보이지 않았어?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. 그래픽에서 이펙트를 쫙 낮추시고 맨 아래 타격시 실루엣 표시를 좀 해보세요. 헬프 지금은 저게 피하기 정말로 수월하거든. 그거를 안 했다는 사실 너무 아깝고, 이 머리 위에 뜨는 건 무조건 이제 알다시피 에테로폼 쓰면 되고요. 어, 개꿀. 그냥 이 녀석 한번 때려볼게요. A 컨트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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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터졌지. C. 어, 안 죽었네. A. 와, 죽는다. A 컨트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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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하니까 그냥 부셔지는데요. 그러니까 아마 도핑까지 하면은 잠복 정리는 그렇게 힘들 상황은 아닐 거라고 판단이 돼요. 제가 옛날 루미너스로 도전할 때 했던 방식인데 한쪽을 포기하세요. 무슨 말이냐면은 그 전부 다 정리하는 건 좋은데 아예 완벽 백 퍼센트 기도 메타로 할 거면은 얘를 중앙으로 해서 한쪽만 정리를 해. 오른쪽에 강력한 소환수가 떴다면은 올커니 하고 살면 되고요. 왼쪽에 떴다 하면은 에휴 하고 죽으면 됩니다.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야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가 알기로 얘 콤보가 A, 컨트롤 텔포 컨트롤 컨트롤 텔포 마이엄 아무튼 이런 거 텔포를 섞잖아요. 텔포를 안 써보는 거 어때요? 스크린샷으로 찍어놨었는데 이게 텔포 쓴 상황이거든? 이러면서 죽더라고요, 텔포를. 어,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좀 살았는데 이게 오른쪽에 뜨면은 생존이 가능합니다. 아무튼 그 텔포를 좀 덜 써보는 게 어떨까. 왼쪽으로 돌진하면서 죽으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레지스턴스 링크를 끼라 했잖아요. 그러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 알아? 여기 돌진해서 여기서 바로 딜 넣어도 돼요. 지금 레지스탕스 링크를 안 끼고 계셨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딜 로스가 생기잖아. 왼쪽에서 정리하면서 와야 되잖아요. 하지만 우리는 텔포라는 개사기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한 마리 정도는 이 정도의 피로 통과해도 살아요. 보이십니까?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이제 딜을 넣다가 내가 깔끔하게 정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몇 마리 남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한 마리 정도? 갑자기 추가되는 경우 있거든? 그때는 그냥 포션을 사용하고 넘어가면 됩니다. 지금 보면 알겠지만 저는 육 분 동안 안 죽고 있잖아요. 육 분이었을 때 거의 이 페이지를 봤었는데 만약에 강력한 소환서 지금 떴다? 왼쪽에 떴지? 그러면 이러면 살면 되는 거야. 기도하세요. 기도. 오른쪽에 뜨면 난 뒤졌다. 블링크로 생존하는 게 현실적이지 않거든. 그래 저렇게 뜨면은 어, 죽어야 됩니다. 제가 루미너스로 깰 때도 그랬어요. 루미너스 좀 비슷한 계통이거든. 자, 그럼 도핑을 해보겠습니다. 도전 직전의 스펙은 이렇게 됩니다. 이걸로 해결해 드리는 쪽으로 할게요. 그 다음에 얘 bind 있거든요. 한번 써볼게. 그 다음에 W, R, D, C가 이제 좀 극딜이긴 해요. 근데 이거 안 쓰고 했네. 아, 그냥 이프리트 써버려. 아, 잠깐만. 아, 야, 왜, 왜 이프리트 안 써지냐? 잠깐만요. 오, 야, 이게 맞나? 아, 그분은 되게 세던데. 컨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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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, A, 컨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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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아, 잠깐만. 아, 뭐야, 뭐야. 아, 야, 이거 실수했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C. 제가 아까 말했지만 이거는 무조건 이제 이걸로 막자. 어, 나는 왜 이렇게 약하지? 컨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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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뭐 일단 한쪽 깠으니까 A, 컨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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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그 다음에 이거 자주 써주고. 그 다음에 A, 아, 잠깐, A, 아, 뭐야, 컨트롤, 어, 뭐야, 이거. C. 그 다음에 A, 컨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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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오, 아닌데, 아까 그분은 셌는데? 일단 저는 오른쪽을 포기해보겠습니다. 왼쪽만 좀 제거한다는 느낌을 해볼게요. 오케이, 난 왼쪽을 선택했습니다. 망했네요. 그 다음에 저는 레지스탕스 링크 있으니까 그냥 바로 가서 딜 넣으면 돼요. 언제 그랬지 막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바로 딜 넣으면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이거 세미 극딜 넣을 때 그냥 이거 같이 쓰면은 그냥 정리되는 거 아니에요? 잡몹들? 오, 야, 정리 쫙 되네. 그러면 내가 이제 이번에 좀 정리를 했는데 젠장아 이렇게 떴네. 어, 근데 왼쪽을 제가 선택했기 때문에 왼쪽에 생존을 하죠. 근데 벌써 육이야? 뭐 하지도 않았는데 육이네. 어, 야, 그 다음에 이거 조심해주고. 지금도 봤지만 저 머리 위에 몬스터가 떠가지고 뒤지는 경우가 진짜 빡치거든요? 이펙트를 낮추니까 잘 보이잖아요. 텔포로 바로바로 피할 수 있습니다. 오, 통과!
야, 오 덱 하면은 그래도 이 phase 많이 남기고 갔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까 보내주신 영상 보니까 두 개인가 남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욕심을 좀 버리고 기도 메타를 하자. 왜 점점점에 왜요 왜? 아, 내가 너무 쉽게 통과해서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아, 야, 이러면은 이렇게 미묘하게 움직이면 아니야, 이거 한번 쓰자. 아씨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, 지금 살았죠. Ethereal Form을 임시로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. 그 대신에 폭탄 나오면 뒤져야 되는데. 아니야, 그때 풀피로 있으면 되지. 아니야 아니야, 풀피로 있으면 살잖아. 그 대신에 여기서 잠깐 딜 안 넣을게요. 이 phase는 그냥 단순히 경험이에요. 계속 경험이야. 딱히 죽을 이유가 없거든요. 그러면 한번 극딜 준비는 해볼까? A, 그 다음 W, 그 다음에 R, 터트리기. 이번에 들어간 것 같은데 제가 극딜은 잘 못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어디가! bind를 넣을 때 워낙에 쿨 타임이 기니까 좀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강력한 공격이 뜬 상태에서 이제 버프를 사용하겠습니다. 오케이, bind. 그 다음에 딜을 넣으세요. 야, 완벽하지? 오케이, 강력한 공격이 끝나고, 왜냐면 완벽하게 딜을 넣어야 되니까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. 지금 극딜이긴 한데, 그 다음에 A 컨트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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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A 컨트롤. 어, 야야야야, 좀만 더 맞아, 좀만 더 맞아줘. 아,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극딜 타임이 나오거든요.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극딜을 넣는 걸 뭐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강력한 공격이 끝나고 딜을 넣는 게 좋지 않을까. 응, bind! 아, 야, bind 위치 안 좋은 것 같은데? 아, 모르겠다. 아, 이거 순서 바꿨다. 아씨. 다음에 A 이것도 쓰고, 오케이. 야, 이거 왜 안 써줘? A 컨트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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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아, 근데 야, 나 왜 이렇게 약하지? <laughs> 아니, 야, 이게, 이게 아니, 더 세야 되는데? 아니, 주인분께서는 되게 셌는데 아무튼 뭐 주인분은 나보다 편안하게 하겠죠. 아, 몰라, 무지성 bind! 몰라, 그냥 써! 아, 이거 맞나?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야, 이거 맞냐? 어? 야, 무지성 bind를 쓰면서 깔끔하게 클리어. 왠지 모르게 마지막 극딜은 좀 멋있었어요. 뭐야, 되게 쉽네. 따라다니면서 패면은 끝나는 문제 같네요. 왜 땀을 흘려? 내가 뭐 잘못했어? 이 시드 잡으려고 한 세 달을 고생했는데 근데 제가 깨드렸습니다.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? 아니요. 일 패 생존만 좀 더 신경 쓰면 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덕분에 불독을 좀 해볼 기회가 생겨서 컨텐츠 제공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일 패에서 데카 관리만 좀 하신다면 이 패는 안정적으로 클리어가 가능하실 겁니다. 이지루시드도 클리어하시고 노멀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.